안녕하세요. 박주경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챕터 여섯 번째요. 여섯 번째인데요. 바로 분사 부분입니다. 분사. 일단 분사가 들어간 구문 부분이에요. 자, 분사라는 거는요. 우리 나눌 분자 쓰잖아요. 한자로 나눌 분자를 사용하고요. 특별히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하나는 현재 분사와 그 다음에 과거 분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겠지만요. 동사가 있어요. 원래 동사 다자로 끝나는 행동이나 감정을 나타내는 애들인데 얘네들을요. 다양한 품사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대표적인 품사가 우리 명동형부였잖아요. 그쵸? 근데 동사는 동사 자체니까 제외해버리고 얘를 명사로도 쓸 수 있고요. 예, 나중에 알겠지만 뭐 부사로도 사용할 수 있는 방법, 형용사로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이걸 바로 준동사구라고 해요. 동사의 성질은 있지만 예, 동사 자체는 아니고요. 다양한 품사로 변신해서 쓸 수 있는 걸 의미하거든요. 첫 번째가 뭐였냐면 명사로 사용했던 거 동명사 기억나시죠? 혹은 to부정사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to are은 예, 엄밀히 말해서 예, 영어적 표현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주 사용되니까 동사 원형이라고 쓰면요. 자, 보면요. 이렇게 동명사나 혹은 to부정사를 명사로도 사용할 수 있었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부사로도 사용했습니다. to부정사 기억나시죠? 뭐뭐 하기 위해서. 얘네들은 부사로 사용했던 거 기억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 배우는 게 이제 분사예요. 분사는 바로 동사를요, 뭐로 쓰는 거냐면 형용사로 사용하는 거예요. 형용사는 뭐로 끝난댔죠? 뭐뭐 하고 있는 니은으로 끝나는 애들이요. 리을, 리을 혹은 무엇뭐의 이렇게 해석되는데 대표적인 얘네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 이제 뭐라고 사용되냐면 현재 분사일 경우에 뭐뭐 하고 있는 네, 능동의 의미와 또 네, 진행적인 그런 느낌이 있고요. 두 번째 과거일 경우에는 수동적으로 뭐뭐 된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수동의 느낌, 그렇죠? 무언가 의해서 발생되어지는 그런 수동적인 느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완료의 느낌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분사는 뭐다? 예, 동사를 바로 형용사로 사용하는 아이다. 형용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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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용사. 형용사는 명사 수식해 주잖아요. 혹은 보어로 사용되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뭐하고 있는 형용사로 사용되는 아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분사 구문은 말 그대로 네, 그것이 들어간 예, 구가 되겠죠. 구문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의를 내려보면 분사란 동사에서 ing나 ed를 붙여서 형용사처럼 쓰이는 말이에요. 분사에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어요. 그렇죠? 분사 구문은 접속사 주어 동사 형태로 부사절 분사가 이끄는 부사구로 줄여 쓴 구문을 의미합니다. 예, 원래는 이 부사절인데 나중에 줄여서 썼을 경우에 이 분사의 형태가 들어가 있는 거죠. 보이시죠? ing 형태, 그렇죠? 요런 형태가 들어가 있는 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네, 바로 분사 구문이다 라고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요, 여기와 함께 살펴볼 내용은 뭐냐면 분사의 쓰임과 형태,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 분사 구문 개념 형태, 분사 구문의 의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해 줄게요. 분사는 동사를 뭘로 사용하는 것이다? 예, 형용사로 사용하는 것이다. 형용사, 형용사 잊지 마세요. 분사의 쓰임과 형태예요. 분사는요, 두 가지 있다고 그랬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사는 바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어요. 그래서 형태를 기억해 주시면 동사 원형의 ing 형태. 동명사랑 형태가 비슷하잖아요. 그쵸? 그러나 이제 자세히 보시면 얘네들은 동명사가 아니라 뭐예요? 형용사기 때문에 형용사는 무엇을 꾸며줍니까? 뒤에 명사가 오게 되어 있죠. 아니면 네, 기억나시는 것처럼 비동사 같은 이형식 동사 뒤에 사용돼서, 그죠? 뭐뭐하고 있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형용사로 사용된다는 거예요. 과거 분사는요, PP 형태라고 해요. 우리 그때 단어 외울 때 세 번째 거 있잖아요. 항상 예를 들면 learn, learn, learn 이렇게, 그쵸? 이런 것처럼 세 번째 해당되는 것이 PP 형태인데요. 동사 원형의 PP 형태. 뭐 기본적으로 항상은 아니고 규칙일 경우에는 예, e나 d가 붙어 있는 경우 있잖아요. ed 붙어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근데 불규칙이 너무 많아서 사실 큰 의미는 없는데 그래서 얘네들이나 뭐 불규칙 있죠. 그쵸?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뭐뭐 하고 있는 혹은 하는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불규칙은 예, 뭐뭐 된 수동 있죠. 수동. 뭐뭐 해진. 능동적으로 된 게 아니라 무언가의 어떤 영향을 받아서 상태가 변화된 것을 의미합니다. 혹은 완료로서 뭐뭐한 이런 뜻이 됩니다. 자, 한번 볼게요. 그래서 첫 번째는 현재 분사로서 동사 원형의 ing, 능동 뭐뭐 하는, 뭐뭐 하고 있는. 우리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얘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명사 수식하고요. 이제 보어 역할 해주는데요. 볼까요? She hugged the crying child. 그렇죠? 그녀는 안아주었다. 그죠? 주어 동사 보이죠? 그리고 나서 관사 나왔어요. 관사. 관사 나오고 명사 나왔네요. 그러니까 얘네들은요, 동명사가 되려면 동명사는 관사가 붙어 있지 않아요. 그죠? 그런데 관사가 붙은 걸로 봐서 얘는 동명사가 아니라 형용사인 거죠. 그죠? 그리고 뒤에 명사가 나와 있잖아요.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그는 안아주었다. 누구냐면 그 울고 있는 아이. 그죠? 울고 있는 아이. 그죠? 아이가 어떻게 뭐 어떻게 뭐 있나요? 그냥 능동적으로 우는 거잖아. 지가 스스로 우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crying child. 그쵸? 울고 있는 아이. 그쵸? 울고 있는 아이. 여기 보이시죠? 울고 있는, 그쵸? 능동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울고 있잖아요. 그래서 울고 있는 아이를 안아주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볼게요. The boy, 소년. 소년은 누굽니까? 네, 이렇게 뒤에서도 꾸며줄 수 있어요. 보세요. 분사가 목적어나 뭐 보어, 부사구와 함께 쓸 때 명사 뒤에 옵니다. 이게 보면 이렇게 길잖아요. 얘네들. 얘네들 이렇게 목적어가 같이 쓰이잖아요. 그러면은 너무 긴 애들이 앞에 가면 나중에 헷갈려요. Wearing a red cap, the boy 하면은 명사, 명사 이런 형태 나오니까 너무 헷갈리기 때문에 the boy 중요한 거 먼저 주어를 앞에 서술해주고 이렇게 꾸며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the boy인데 어떤 소년이라냐면 wearing a red cap 뭐예요? 빨간 모자를 쓰고 있는, 그쵸? 빨간 모자를 쓰고 있는 그 소년은 뭐예요? Is my brother. 네, 내 남동생이다. 그쵸? 이거 보이시죠? 그래서 주어인 명사를 수식해준다. 그쵸? 보여주죠? 그러니까 분사는 뭐다? 형용사로 사용된다. 이렇게 앞에서도 꾸며줄 수 있고 이렇게 목적어가 있거나 긴 애들은 뒤에서 앞에를 이렇게 수식해주는 형태가 있다. The laser show, 그쵸? Was really exciting. 그쵸? 어떻다고요? 그 레이저 쇼는 정말 흥미진진했다. 그쵸? 자, 쇼 자체가 어때요? 얘 자체는 능동적으로 재밌는 애인 거잖아요. 그쵸? 능동적으로 막 쇼 자체가 너무 재밌는, 능동적으로 재밌는 아이기 때문에 exciting 이렇게 사용합니다. 흥미진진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분사 보이시죠? 이렇게 능동적인 느낌과 뭐뭐 하고 있는, 그쵸? 이런 느낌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과거 분사는요, 우리 소위 말한 PP예요. PP. 여기 보이시죠? PP. 그래서 불규칙 있고 거의 ed 붙어있는 형태인데 수동, 뭐뭐 되어진 완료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얘도 똑같이 뭐예요? 형용사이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해주거나 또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보면 she threw away, 그죠? 아, 그는 던졌다. 무엇을? 자, 보세요. 관사 나왔죠? 또 명사 나왔어요. 얘는 뭐냐면 꾸며준 거죠.
대신 중요한 게 뭐냐면 쿠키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쿠키 스스로 막 자기가 타요? <laughs> 막 스스로 타나? 여러분 계속 이 mind를 계속 해주셔야 되는 게 한국어랑 다르게 어떤 대상이 수동에 의한 건지 능동에 의한 건지 이게 되게 영어에서 중요한 사고 방식인 거죠. 쿠키 입장에서는 누군가에 의해서 타진 거잖아요. 그래서요, burning이 아니라 스스로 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burnt죠. 타버린 쿠키를 버렸다라는 거죠. 타버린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리을 형태 보이시죠? 그렇죠? 그래서 타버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보신 것처럼 수식받는 명사가 능동일 때는 현재 분사, 수동일 때 과거 분사 사용한다는 거. 쿠키 입장에서 타버린이죠. 그리고 she found 찾았습니다. 그녀의 랩탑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목적격 보어예요. 예, 가버렸다. 예, go, 그쵸? Go, went, gone 이렇게 기억나시죠? 가버렸다 좀 <laughs> 이상한데요. 없어졌다라는 걸 의미예요. 예, 지금 얘네들은 이제 어떤 상태적으로 뭐 스스로 go 자체가 좀 어떤 스스로 노트북 스스로 가진 않고 없어졌다라는 건데 얘네들은 완료의 의미인 거죠. 그래서 없어진 것을 발견한 거죠. 이게 완료된 상태인 겁니다. 네, 그래서 she found her laptop gone, 그쵸? Her laptop gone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현재 분사는요, 이제 형용사의 역할과 이제 명사, 나중에 현재 분사와 동명사를 이제 구분을 한번 해보시면요. 이거 좀 중요하죠. 일단 현재 분사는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해줘요. 뭐뭐 하고 있는, 그쵸? 꾸며주죠. A sleeping baby, 그쵸? 잠자고 있는 아기. 그래서 명사를 수식해준다. 동명사는요, 해석을 할 때 a sleeping bag 이렇게 됐잖아요. 보면은 이게 잠을 자고 있는 가방이 이상하죠. 그래서 뒤에 있는 사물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해요? 얘를 이제 꾸며주는 거죠. 뭐냐면 잠자기 위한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 애들은 동명사인 거예요. 그래서 잠자기 위한 가방, 그쵸? 좀 달라요. 능동적으로 행동을 나타내는 것이냐. 현재 분사는 명사 앞에 행동을 형용사처럼 만든 거예요. 행동 자체의 관점인데 얘는 목적이죠. 목적, 용도, 목적. 그러니까 형용사 역할을 하면 분사고 명사 역할을 하는 건 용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차이점을 한번 봐주시면 돼요. 행동을 강조하냐 아니면 어떤 용도를 나타내냐. 그쵸? 역할. 그쵸? 자, 현재 분사를 문장 속으로 보면요. 비동사와 결합하면 자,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거 다 뭐뭐 하고 있는 이잖아요. 얘를 합치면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동사로 끝나게 됩니다. 그죠? He is dancing. 이거 봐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현재 분사라고 외웠던 건 사실 현재 분사랑 결합된 비동사였던 거죠. 네. 자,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춤을 추고 있는 행동 강조하자는 행동, 행동, 예, 분사입니다. 자, 그러나 얘네들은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그래서 주어, 목적어 역할로 쓰이는 거. I enjoy dancing. 나는 즐긴다, 뭐 하는 거, 춤추기를, 그쵸? 뭐뭐 하는 것 하기, 이렇게, 은는이가 자리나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갈 수 있는 건 동명사인 거죠. 요거는요, 이제 잘 구분해 주시는데, 중요한 건 얘는 분사 형용사 역할한다, 동명사는 명사 역할한다. 네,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행동 강조하는지, 아니면 역할을 강조하는지 봐주시면 되겠죠? 문장 한번 쭉 풀어보고 올게요. 자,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가 있어요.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는 형용사처럼 쓰이는데요. 예, 감정을 일으키는 능동적인 느낌 있잖아요. 능동. 걔가 어떤 감정 일으키는 그 주체이면 현재 분사를 씁니다. 그리고 감정을 느끼는 거는 주로 사람 감정 많이 돼 있는데 과거 분사 쓰는 거죠. 과거 분사를 쓴다는 건 PP예요. PP는 좀 수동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감정이라는 건요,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요, 뭔가에서 능동적으로 생기지 않아요. 여러분, 갑자기 앉아있는데 행복하지 않다고. 뭐 물론 아, 이 평범한 하루 너무 감사해 이럴 수 있지만 중요한 건 감정이란, 사람의 감정이란 어떤 것에 의해서 불러일으켜질 때가 많습니다. 뭐 고도로 훈련된 사람 빼고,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무서운 걸 봤을 때는 공포의 감정을 느낀다던가, 아니면 슬픈 일을 만났을 때 슬픈 감정을 느껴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떤 일이나 사건에 의해서 우리 사람이 감정을 느끼게 되어 있는 그런 수동적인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PP 형태를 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분사 ing는 감정을 일으키는 능동적인 거죠. 예를 들면 the news was really shocking. 자, 뉴스 자체가 충격적인 거예요. 얘 뉴스 자체가 어때요? 얘 관계가? 네, 그쵸. 능동의 관계예요. 충격적인 거예요. 뭐 예를 들면 길 가다 똥을 쌌다던가, 그쵸. 최근에 일어났던 그쵸. 계엄 사태 그런 거 같은 게 너무 충격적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뉴스가 충격적이다. 그 뉴스 자체가 그럴 때, 능동적으로 그럴 때 ing 쓰고요. 과거 분사는 뭐뭐하는 느끼는, 그죠? I was really shocked. 제가 그 뉴스를 보고 어때요? shocked 받았어요. 그죠? 충격 받은 거예요. 갑자기 막 서 있는데 shock 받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떤 뉴스나 어떤 이야기나 혹은 어떤 사건을 겪고 나서 shock 받는 거죠. 그래서 얘는 PP 형태, 네, 과거 분사 쓴다는 거예요. 주로 사람일 때 이렇게 쓰고요. 네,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이렇게 살펴보잖아요. 현재 분사는 신나게 하는, 다 능동이에요. 놀라운, 흥미로운 이런 애들은 어때요? 능동적으로 뭔가를 스스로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나 과거 분사는 어떤 거에 의해서 사람이 신이 나기도 하고 놀라기도 하고. 자, 보면 ed 형태, pp 형태 보이시죠? 이런 ed가 붙은 감정은요, 대부분 사람 감정의 확률이 많습니다. Bored, 그쵸? Appointed, 그죠? Surprise, depressed, satisfy, relaxed, touched. 이거 다 거의 사람 감정이에요. 사물은 감정을 못 느끼잖아요. 막 이렇게 휴대폰을 쳤는데 휴대폰이 막 깜짝 놀라요. 막 그런 거는 이제 만화 영화에서는 가능하지만 실제적으로는 가능하지 않고요. 사람일 때 과거 분사 거의 많이 쓰죠. 현재 분사는 예를 들면 boring, 지루하게 하는 책 정도 될 수 있죠. 사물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건이나 사물들. 그쵸? 그거 자체는 속성이 우리 사람들을 지루하게 하고 혹은 뭐 surprising, 뭐 놀라운 뭐 파티가 있을 수 있죠. 놀라게 하는 파티도 있을 수 있고 뭐 depressing 하는 뉴스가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어떤 사물이나 사건 같은 경우에는 요걸 사용하겠죠. 누군가에게 이러한 감정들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자, 이런 걸 잘 기억하면서요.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